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아주 특이한 이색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여기 이제 피피 사이에 이제 랜덤볼 공이 총 몇 개예요?
그렇죠.
둘, 넷, 여섯, 여덟 개 하고, 근데 여기 하나 더 있더라고요.
여덟 개.
아홉 개까지.
총 아홉 개죠? 아홉 개.
보니까 이제 에이비씨디 열쇠 있고, 뭐 피자 기프티콘, 뭐 꽝도 있나봐요.
꼭 네 개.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, 뭐 랜덤볼을 이렇게 집게로 뽑는 세팅은 또 저희가 처음 접해봐서 어떤 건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
어. 네, 일단 상품은 여러분 확대를 슈. 자, <laughs> 큐퍼스케, 뭐 피오피, 레진, 피오피.
어, 그 다음에 레진, 피오피 뭐 이렇게 상품들이 있는데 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저희도 안 해봐서
음, 이게 그냥 요, 요리조리 해가지고 뽑는 것 같긴 한데.
뭐 그냥 뭐 요리조리 좀 잘 해야 되겠죠?
음.
아, 높은 출구네?
어. 자, 한번. 어휴, 처음 보는 뽑기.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눌러주세요.
구독과 아이고! 눌러주세요. 아, 이런 느낌. 오케이.
어, 약간 저렇게 오는 건가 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안에 열면 뭐 이제 종이에 써져 있거나 하겠죠?
그렇겠죠?
음. 끌어와?
어.
일단 공들을 끌어오는 게 관건이구만.
음, 좀 끌어와야겠네, 앞으로.
음.
이거 집게로 그냥 요리조리로 끌어올 수 있겠지?
엄청 멀리서 치면
아이고, 안 되나? 요리조리로?
몰라?
한번 해봅시다.
지게 하나 끌어와!
어!
안 되겠다. 여기 안에 한번 내려.
알았어.
이렇게 확 튀겨버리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한번 그냥 내려.
응, 공들이 지금 여기 붙어있거든요.
벽에 붙어있으면 또 이제 어려울 수 있으니까. 좋아. 이러면서 튕겨내는 거지.
어?
Good!
하나 왔다.
한 번 더.
튀겨! 어!
Good!
어! 앞으로 좀 왔, 온 것 같죠?
앞으로 몇 개 왔어? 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 딱 조준 잘해가지고
음. 이게 출구가 높은 통이라. 어?
이렇게.
어? 아!
아!
이제 약간 이렇게 튀는 그런 것도 있겠다.
어.
하지만 저기 앞에 있는 지금 요거 하나 뚝 나와 있거든요?
센터 잘 맞추면 나오겠는데.
터치!
쓰리 터치! Three 터, four 터치!
간다! 어, 따라 빨리 와!
아! 파이브 터치를 하려 했는데 안 되네.
아, 엄청 깊게 쳐서 걸린 것 같은데 집게가 걸린 것 같아요, 살짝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적당히, 적당히.
어, 너무 깊으면 약간 걸린다.
아, 이 정도면 되겠지?
야. 톡!
어?
어?
아이, 녀석.
아. 잡힐랑말랑.
일로 와!
아, 일로와! 어, 나...
이번엔 너다!
<laughs> 계속.
<laughs>
<laughs> 웃기네, 약간 애들이.
다시, 예.
어? 아, 한 번 더!
다시 한 번 더. 아이, 튕겨가 버렸어.
아.
아깝네.
과연 어떤 게 열쇠일까? 꽝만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.
이거 뭐 따닥, 따닥으로 따다다닥 해야 되나? 아니겠지? 어?
어? 나쁘지 않다.
아니, 바닥에도 튀지 않을까?
아, 그러니까 맞지? 으악, 아, 이러면서 나와야 될 것 같은데, 그쵸?
아, 어. 그러니까 약간 저러면서 살짝 이게 온도 조금 필요한?
예.
아니, 그러니까 아마 센터를 엄청 잘 잡아야겠죠?
음, 음, 그런 것 같아. 호호호호호! 구석탱이 한번 내려볼까?
지금 온세가도 출구 앞에 다 비어가지고 애들을 좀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이런 뽑기는 참 마법처럼 하다 보면 출구 앞이 다 비, 다 비게, 다 비게 된.
<laughs> 어, 다시. 어, 맞아. 어, 온다, 온다. 어, 약간 저런 식으로 몰아넣는 건가?
오케이. 아, 몰아놓고 한다?
어.
아, 그래도 되겠네.
아니면 주사위로 꽈가지고 막아버려.
어? 뭐야, 이거. 아이디, 아이디어가 좋은데?
괜찮지 않아? <laughs> 나중에. 근데 제가 방해할 수도 있지.
주사위로 더 적게?
<laughs>
그게 더, 그래도 좋을 것 같긴 한데.
약간 꼼수지, 꼼수.
아, 어, 아, 좋은데?
어? 좀 안 튄다.
어. 아, 아, 아까워.
아, 튀지 마!
아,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. 제가 봤을 때.
뭔가 주사위를 막아놓고 싶다.
나도.
근데 갖고 오는 게 힘들 것 같아.
살짝? 네.
어? 한 번 더! 어?
아유. 아!
아, 집게로 밀어냈어!
아까워, 아까워. 노란색 거예요, 노란색 거.
이게 여러분 보니까 안에 이렇게 붙어있나 봐요, 종이가.
아, 너무 깊다.
어, 깊으니까 이게 닿는 것 같아.
아, 이거 너무 얇나? 아, 괜찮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잡나? 오, 일단 왔다, 앞으로.
오케이, 앞으로.
자, 센터를 잘 맞춰서.
아이고, 너무 살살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이야. 제발, 잡아!
가자.
아유!
어디 가노?
엄청 잘 치네. 아!
괜찮아. 아!
<laughs> 또 구석에 붙어버렸다.
괜찮아. 구석에 붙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.
아, 그래, 그래. 자기 저쪽에 지-, 집게 들어가게 해놓으셔가지고.
예. 가자, 친구야.
어, 끌어오면서, 어우, 탱탱머리다.
어휴, 날아갈 뻔했네. 어, 어, 쉽지 않, 쉽지 않긴 합니다. 역시 상품들이 좀 좋은 것도 많아서
저렇게 해가지고 얘가 여기까지 튀어나왔나봐요, 여러분.
저거까지 튀어나온 건 진짜 레전드긴 하네.
근데 저게 열쇠면. <laughs> 잡아!
끝장이지?
오.
아우, 정말.
아, 뭔가 하나만이라도 뽑아보고 싶다.
어,
하나 뽑을 때까지 해보고, 해보고 싶긴 한데.
나도. 안 되겠다.
아잉.
가자.
잡아!
아니면 이렇게인가? 이렇게? 아니겠지? <laughs> 똑같겠지?
모르겠어. 어차피 치는 건 똑같지 않을까? 잘 모르겠어.
그러니까요.
<clears throat>
하나 뽑아봐야 방법을 알 것 같긴 한데.
어.
이런 식으로.
맞나?
이게 맞나?
뭔가 집게가 약간 좀 천천히 된 것 같기도 하고.
한번 해볼게.
만약 센터 잘 맞으면 한번 해봐.
아, 알았어.
이런 식으로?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.
이게 투터치를 딱 그 타이밍 맞게, 이- 알맞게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.
네, 맞아요. 집게 더 좁게 잡을 수 있는데.
어, 아이고, 아이고. 네, 이런 식으로 한번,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음, 나쁘지 않지 뭐.
방법을 아직 잘 모르니까. 아이고.
어? 아, 뭐해?
아이고.
<laughs> 너무 빨라.
어, 아이, 아이. 익숙하지 않으니까.
심각하게 빨랐다.
아, 걸리냐?
아! 집게가 이거 헐렁헐렁 해가지고 그냥 내려도 될 것 같아.
어.
다 앞으로 와!
Good!
자, 앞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다시 좀 기회가 왔네요. 어?
어?
아닌가?
맞는 것 같겠는데?
저렇게 해서 센터가 잘 맞아야 되는 건가?
응. 그런 거 아닐까?
음,
어.
소금이다.
허공. 다시.
그래도 공들이 좀 앞으로 좀 전진을 해가지고. 제발 그 노란색 공!
아, 아이고.
어우.
방금 괜찮은데, 스스로.
음, 딱 하나 뽑아보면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긴 한데,
그러니까요.
공들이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요.
아이! 아닌가?
아니야, 그냥, 그냥 해봐, 그냥.
<laughs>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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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기회만 날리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냥 괜히 기회 날리는 것 같아. 어, 그냥 해봐.
에라이. 그냥 해버려야겠다.
어. 저렇게 하다 이제 기회 날리는 게 생각보다 크니까.
맞아요.
어?
아!
말 안 하고 있었는데 나올까봐.
아깝네.
약간 저런 식으로 해도 나오네. 괜히 그거 안 해도 되겠다.
어, 저런 식으로. 어, 그냥 저렇게, 이런, 이렇게 해야겠네요, 그냥.
아, 끝까지 조금만 잘해주지.
응, 그러니까.
거의 다 나왔는데. 너무 아깝네요.
나와라! 아이,
아니면 나중에 얘가 좀 기계가 뜨거워져야지 그때서 잘 나오나?
뭐, 그럴 수도 있죠.
기계가 좀 열받아야지 힘이 좀 약해지니까.
앞으로 좀 와라, 친구들아.
오, 왔다 왔다.
왔땅.
좀 왔다.
노란공!
제발 저거 나와. 어우!
어잉? 아무거나 걸려라!
끌어와! 왔다. 이상한 두 개. 응.
너희들 밖에 없다. 가자!
잡아라.
아무나 잡아라!
아유.
아,
어느새 또 잡았던 곳이 텅 비어버렸어요.
어,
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어렵네.
어. 어?
어, 어?
좋았는데.
어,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뭔가
아이, 참나.
기회 한 번 남았다.
어.
마지막 만 원 해볼까요?
네, 마지막만 해보죠. 안 될 것 같아.
음. 센터로.
야! 아우! 아이, 아무, 아무것도 없어졌어.
저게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. 기회 두 번 남았거든요.
두 번, 두 번 남아서. 가자, 마지막 기회 혹시 모르죠? 짜! 우와!
너무 아쉽다.
이거는, 왜, 혹시나 다음에 뭐 방법을 알면 저희가 또 도전해 볼 수도 있는데, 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손맛은 조금 볼 뻔했는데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